고양이는 높은 곳에서 물건을 떨어뜨리는 행동을 자주 합니다. 이 행동은 단순한 장난이 아니라 고양이의 본능과 심리적 특성에서 비롯됩니다. 고양이가 왜 이렇게 행동하는지 여러 가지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일. 호기심. 고양이는 매우 호기심이 많은 동물입니다. 특히 물체나 상황에 대해 궁금한 점이 많습니다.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떨어뜨리면 그 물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소리가 나는지, 떨어진 후의 결과가 무엇인지 알아보려는 본능적인 욕구가 작용합니다. 고양이에게는 모든 것이 새로운 경험이며 이를 통해 환경을 탐색하는 방식을 갖고 있습니다. 이. 사냥 본능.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사냥을 즐기는 동물입니다. 높은 곳에 있는 물건을 떨어뜨리는 행동은 마치 사냥감을 쫓아내는 것처럼 물체를 사냥하려는 본능이 드러난 것입니다. 물건이 떨어지면 고양이는 그 물체를 쫓아가거나 다시 주목하게 되며 이것은 고양이에게 재미있는 활동이자 정신적인 자극을 제공합니다. 삼. 관심 끌기. 고양이는 사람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이런 행동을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주인이 반응을 보일 때마다 고양이는 그 행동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고 학습합니다. 즉 물건을 떨어뜨리면 주인이 주목하고 반응하므로 고양이는 이 행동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사. 스트레스나 불안. 일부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감을 느낄 때 이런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물건을 떨어뜨리는 행동은 고양이가 스트레스를 해소하려는 방식일 수 있습니다. 이때 고양이는 불안감을 해소하고 그 과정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게 됩니다. 오. 단순한 재미. 고양이는 물건이 떨어지는 소리나 그 결과가 재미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떨어지는 물건이 움직일 때의 모습이나 소리, 그리고 그것이 주는 시각적 자극이 고양이에게 흥미로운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놀이 본능이 이 행동을 촉진시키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고양이가 높은 곳에서 물건을 떨어뜨리는 이유는 다양합니다. 호기심, 사냥 본능, 관심 끌기, 스트레스 해소 등 여러 가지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나타나는 행동입니다. 이는 고양이의 자연스러운 본능과 행동 특성에 따른 결과이므로 이해하고 적절히 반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